7번 타자 좌익수 나지완. 자, 양손 들고 나지완. 자, 다시 한번 우리 나지완 선수에게 박수와 함성을 부탁드립니다. 자, 조심 조심. 자, 다 같이 이럴 때 더 크게 나지완! 자, 함께 불러봅시다. 누구? 화이팅! 홈런 타자! 괜찮아요. 우리 나지완 선수를 위해서 다 같이 나지완! 다시 한번 나지완 선수에게 함성을 부탁드립니다. 역사적인 광경을 함께했습니다. 자, 제2의 인생 잠시 후에 진행되는 은퇴식 여러분들 끝까지 남아서 함께 축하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. 자, 우리 타이거즈 선수들 마지막까지 부상 없이 마무리 지을 수 있도록 박동원 선수에게 박수를 부탁드립니다. 자, 박수 치면서 안타 홈런 날려줘요. 홈런 가자!
누구? 자, 끝까지 힘나게 박동원 동원 홈런. 오른쪽 왼쪽 화이팅! 한 번 더 쩍쩍쩍쩍쩍. 자, 승리뿐 아니라 우리 선수들 부상 없이 오늘 승리로 마무리 지을 수 있도록 끝까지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. 자, 풀카운트 기운을 모아 양손 들고 아이! 자, 우리 가을을 함께 즐깁시다. 다 같이 밖에 계신 분들도 함께합니다. 박동원! 한 명도 빠짐없이 한 번 더 양손 높이! 아이! 자, 이번에 우리 목소리로 안타 날려줘요! 누구? 다 같이 쩍쩍쩍쩍쩍! 박수 치면서! 자, 한 번 더 갑니다! 아이! 조용히 해, 여기. 자, 우리 함께 다시 한번 목소리를 모아서 쩍쩍쩍쩍 쩍쩍 박동원!
자, 함께 오른손 들고 누구? 자, 함께 합시다. 머리 위로. 호! 자, 가자 신나게 박찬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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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박찬호. 다 같이 박찬호. 돌려 돌려. 호! 지 호! 좋았어. 야, 남자 미치도록 미치도록.
자, 류지혁 선수에게 다 같이 힘이 될 수 있도록 기아의
기아의 류지혁 승리의 그 이름
류지혁 머리 위로
기아 승리 위해.
자, 한 번 더, 한 번 더.
기아의 류지혁 승리의 그 이름
신나게
승리 위해.
Get on that party train.
오케이, 오케이. 류지혁 오른쪽, 왼쪽. 가자, 가자. 파울 타구 조심하세요. 파울 타구. 자, 파울 타구는 경기 끝나는 순간까지 방심하지 말고 꼭 피해 주시기를 다시 한번 부탁드립니다. 자, 우리의 목소리 다시 한번 모아 류지혁 하면 파이팅! 류지혁! 파이팅! 자, 한 번 더 힘찬 목소리로 류지혁! 파이팅! 류지혁! 파이팅! 잘 피했습니다. 다치지 않아야 돼요. 다 같이 3, 2 풀카운트 다시 한번 기운을 모아줍시다. 다 같이 양손 높이 들고 아이! 자, 대타 우리 김호령 선수에게 오늘 오신 여러분들의 기운을 함께 모아서 크게 한번 외쳐줍시다. 짝짝짝짝 짝짝 김호령! 다 같이!
호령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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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호령. 그렇지, 쭉쭉쭉쭉. 자, 다시 김호령. 자, 다시 한번 뛰어! 미치도록! 한 번 더 외쳐보자. 최강! 미치도록! 이게 기아지. 미치도록! 자, 우리 마지막까지 야구합시다. 다시 한번 타이거즈 함성 5초간 발사! 미치도록!
자, 우리 다 같이 시오 댄스를 머리 위로!
타이거즈 소크라테스 소크라테스 타이거즈 소크라테스
소크라테스
타이거즈 소크라테스 소크라테스 타이거즈 소크라테스 소크라테스.
자, 한 번 더! 타이거즈
소크라테스 소크라테스
타이거즈
소크라테스 소크라테스.
자, 가자! 자, 자, 우리 배수영에게 힘이 될 수 있도록 조금 더 힘찬 동작과 목소리로 한 번 더 시오 댄스 갑니다! 우측 우측 타이거즈
소크라테스 소크라테스.
가자, 패스형 패스형 누구? 패스형. 자, 모두 휴대폰 플래시를 켜주시기 바랍니다. 자, 오늘.